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분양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앞동에 이제 복층 딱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세대 제가 복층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자, 여기 주차장 같은 경우는 어차피 뒷동은 뒤쪽에서 주차를 하시고요. 앞동은 앞쪽에서 주차를 하시기 때문에 앞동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근데 벌써 입주민들이 벌써 호수를 다 그려놨어요. <laughs> 그래서 남아있는 데다가 이제 주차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마지막 한 세대, 어, 마지막 한 세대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아, 분양이 다 완료가 됐고요. 이제는 단 한 세대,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한 세대가 복층입니다. 예, 복층으로 한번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에어, 아, 에어컨이 아니고 엘리베이터는 <laughs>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전실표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벽면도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 이쪽으로 우산꽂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예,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세 칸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문을 열면은 이쁘게 아치형으로, 예, 아치형으로 이쁘게 준비가 됩니다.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고 빗살 무늬, 헤링본 스타일로 준비가 돼 있네요. 네, 이렇게 빗살로, 예, 헤링본 스타일 무늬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복도 쪽에도 이렇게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어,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돼 있고요. 안쪽으로 주방과 거실이 넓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러니까 안쪽에는 주방과 거실, 그리고 복도 쪽으로 해서 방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자, 안쪽에 주방과 거실부터 먼저 보시면은 일단 거실, 네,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어, 뭐 근처에 뭐 건물이 들어올 예정도 없고, 예, 아, 그냥 앞으로 여기가 도로가기 때문에 뻥 뚫려 있습니다. 예, 막힘없는 남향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어, 뻥 뚫려 있는 전망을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앞쪽에도 거실창이 있지만 뒤쪽에도 윈도우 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쪽이 이제 아트월이겠죠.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아트월로 꾸며져 있고요. 반대편으로 네, 소파 자리는 wainscoting으로 어, 한 사, 오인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네, 거실폭이 사 미터 사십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거실 생활하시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기는 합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어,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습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하셔야 되네요. 대신에 상부장, 하부장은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요 안쪽 주방 공간이 좀 넓어요. 예, 폭이 좀 넓습니다. 그래서 주방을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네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매립이 되어 있고요. 싱커볼 직사각형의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강파 오븐, 식기세척기가 들어갑니다. 밥솥은 이쪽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밥솥 자리가 제공이 되네요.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은 아니지만 이 앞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빠져요. 자, 다용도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깊숙하네요. 자, 보일러실 그리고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시고요. 앞쪽은 편안하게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 뭐 재활용품 쌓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베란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탁실 같이 사용하시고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앞, 앞쪽으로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예, 안방부터 한번 보시죠. 자, 안방은 바로 복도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됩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안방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자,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니을자 형태로 해서 안쪽으로, 어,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드레스룸 요쪽 공간, 드레스룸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 예, 여기 보시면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요, 요렇게, 예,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뭐 화장대를 요 앞쪽으로, 어, 요 부부욕실 앞쪽으로 화장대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은 그냥 무난하게, 예, 무난하게 침대만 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 아니면 좀 부족한 수납 공간을, 어, 침대를 이렇게 놓으시고 요 앞쪽 공간을 또 수납 공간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수납 공간을 붙박이로 이쁘게 하셔, 하시고 안쪽 자주 입는 옷은 드레스룸으로 걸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안방도 제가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안방 사이즈가 삼천사백에 커튼이 있으니까 이렇게 삼천사백에 어, 삼천사백에 삼천사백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네요. 뭐 넓은 편은 아니지만 또 작은 편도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삼천사백 사이즈로 안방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살짝, 화장대 공간도 이쪽에 가능은 합니다. 여기다가 화장대도 이쁘게 하나 설치해, 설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대신에 부부 욕실이 좀 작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어, 선반도 조그맣게 있고요. 세면대 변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폭이, 어, 폭은 조금 있어요. 예, 폭은 조금 있는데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다. 예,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샤워도 가능하지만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기준층에는 방이 세 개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있고, 아, 기준층엔 방이 두 개네요. 안방하고, 예, 보시면은 방이 두 개입니다. 여기는 이제 메인 욕실로 준비되어 있고, 자, 두 번째 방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어, 조금 침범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두 번째 방 보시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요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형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붙박이가 살짝 조그맣게 있네요. 붙박이도 한번 보시면은, 어, 시스템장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예, 붙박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붙박이 공간 쓰셔도 좋고 안쪽 공간도 또 시스템장으로 활용을 해서 조금 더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기준층에는 방이 두 개입니다. 자, 여기 방 사이즈 대충 가늠할 게, 어, 여기 삼, 사인 소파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어, 세-, 사용하시기에는 넓거든요. 왜냐면 좀 방 세 개를 튼 듯한 느낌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삼천팔백에, 어, 삼천팔백에 삼천 사이즈입니다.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에 공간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자녀분들이 그래도 조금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은 준비가 되네요. 방 사이즈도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왜냐면 원래는 방이 세 개였는데 이 복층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요 두 번째 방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었는데 이 세 번째 방을 같이 사용을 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조금 더 여유롭게 두 번째 방을, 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층에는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네요.
바닥은 어, 여긴 다 비앙카 타일 사용했네요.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메인 욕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존 층에는 주방과 거실, 안방과 중간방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하고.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입구 들어오시면 요 복도 쪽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됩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항상 <coughs> 네, 이렇게 항상 수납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잔짐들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유선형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어, 가파르진 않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경사가 조금 있긴 해요. 예, 그래서 옆에 손잡이는 꼭 잡고 올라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경사가 살짝 있긴 있습니다. 자, 한번 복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자, 복층 올라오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 제 키가 백칠십오입니다. 제 키가 백칠십오인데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어, 높은 층고를 자랑해요. 어, 굉장히 높아요, 층고가. 자, 이런 식으로 테라스는 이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보조 주방도. 자, 먼저 복층에 올라오면은 방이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밑에 방이 두 개 있고요. 위에 방이 두 개, 방은 총 네 개로 준비가 돼 있고요. 복층에 먼저 거실. 자, 요 아래쪽은 네, 다 수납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거든요. 네, 수납 공간을 아래쪽 한쪽 벽면으로 쭉 일자로 준비해 놨고요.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어, 여기 폭은 앞쪽으로는 뭐랄까 괜찮아요. 사이즈는 괜찮은데, 어, 폭이 좀 좁아요. 그래서 소파를, 어, 일 인용, 이 인용 혹은 의자 같은 거 갖다 놓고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여기 거실 폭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안쪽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요 폭이, 예, 깊이가, 자, 거실 폭은 삼 미터 팔십인데 요 깊이가 너무 좁기 때문에 공간 활용을 좀 잘 하셔서 거실을 활-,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은 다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와, 거실창도 굉장히 크게 잘 뽑았어요. 여기서도, 어, 전망 좋습니다. 자, 먼저 복층의 첫 번째 방. 자, 복층의 첫 번째 방도, 어, 보시면은 이렇게 기울어서 내려가요. 어, 기울어지는데 제가 안쪽으로 가면 머리가 답니다. 예, 여기는 안쪽에 머리가 닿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바깥쪽으로 좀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복층 방 첫 번째 방입니다. 복층의 첫 번째 방. 무난하게 곰돌이가 잘 혼자 독차지하고 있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이천구백에 복층은 방들 사이즈가 좋아요. 네, 이천구백에 삼천육백이기 때문에 그냥 요 방은 무난하게 자녀분들 쓰시는 데는 크게 걱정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요 끝에 끝에 층고만, 예, 여기가 내려오니까요, 층고 요 끝에만 잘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요쪽도 남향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네, 이쪽 입구 쪽에 보시면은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그러니까 방은, 어, 복층에 두 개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복층 바로 계단 올라오면은 두 번째 방. 아, 여기는 그냥 편하게 서 있을 수 있네요. 예, 여기는 그냥 편안하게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층고 굉장히 높게 준비되어 있어서 뭐 굳이 허리를 숙일 필요가 없네요. 자, 무난하게 방 사이즈. 와, 복층 방들 사이즈가 좋습니다. 가끔 복층에 가게 되면은 방 한 개는 좀 사이즈가 작은데 복층 방들 사이즈가 좋아요. 자녀분들 만약에 세대 분리해서 복층으로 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여유롭게 복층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사이즈가 이천구백에 삼천삼백이에요. 그리고 거의 뭐 편안하게 가구 배치하실 수 있게끔 넉넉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층고가 높아서 허리를 숙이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창문도 큼지막하게 잘 뽑았습니다. 환기 잘 되게끔. 자, 복층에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복층에도, 어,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서있기가, 아, 여기 머리가 달 것 같습니다. 예, 머리가 달 것 같네요. 머리가 달 것 같은 게 아니고 답니다. 여기 머리가 천장에 답니다. 보시면은 제가 백칠십오입니다. 백칠십오인데 머리가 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 그리고, 어, 선반하고 세면대 변기로만 그래도 복층에서 간단하게 씻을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복층에서 혹시라도 테라스에서 뭔가를 하실 때, 어, 뭐 테라스에서 뭐 캠핑을 하신다. 그럼 뭐 상추나 음식 같은 거 씻을 때 여기 보조 주방 이 구짜리 인덕션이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조 주방으로 활용하시면 좋고요. 어, 여기 뭐 카페 뭐 이런 거 있는데, 어, 이거 치우시고 냉장고 하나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저희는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 자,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시면은, 자, 자, 테라스가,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뻥 뚫려 있고, 어, 이쪽 앞뒤로, 앞뒤로 뚫려 있는 느낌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어, 수도 시설은 밖으로 빠져 있지는 않고요. 전기 시설만 밖으로 빠져 있습니다. 예, 전기 시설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테라스. 그래서 생각보다, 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테라스 이런 식으로, 예, 문 열고 나오면은, 어, 이런 구조로, 어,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아니면 뭐 캠핑을 하셔도 되고요. 공간 사이즈 나쁘지 않게 뻥뻥 뚫려 있고요. 어, 생각보다 햇살도 잘 들어와요. 어, 여기서 뭐 흙 같은 거 조금 퍼오셔서, 예, 이렇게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주인공이 꼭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